자, 안녕하세요. 아웃도어 디자이너 제이드입니다. 얼리버드 펀딩 십 년을 기다려왔다. 초대형 면 캔버스 쉘터 텐트 빅토리아 얼리버드 펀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본 영상과 본 게시글은 추후 법적 자료로 활용될 수 있고 본 기준을 토대로 진행됨을 안내드립니다. 영상으로 소개한 제품은 개발 단계의 프로토타입입니다. 완성되지 않은 제품이에요. 재봉질도 엉성하고 구성도 엉성합니다. 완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중에 나오는 실제 제품은 지금 보이시는 주름이라든지 아니면 실밥이라든지 봉제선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모두 다 개선이 됩니다. 깔끔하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진이나 영상 보시고 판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풀 커버 색상은 현재 미정입니다. 풀 커버 색상은 일 단계 예약이 진행이 되고 이분들을 상대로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일정 시간 제가 뭐 공지를 해서 방송 참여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뭐 투표를 통해서라든지 의견 수렴을 거쳐서 여러분들 최대한 원하시는 색으로 맞춰드리려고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색상은 변동 가능성이 있다. 성능 기능 개선을 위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사실 개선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도 수십 가지 부분들이 개선이 되고 변경이 돼야 되는데 일일이 하나하나 모두 다 공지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제가 실수로 사소한 거라서 바뀌었는데 공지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추후에 이런 부분이 귀책으로 잡히지 않기 위해서 이 부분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개선을 위해서 사전 동의 없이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고지된 부분에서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다운그레이드는 되지 않습니다. 즉 내려가진 않아요. 내려갈 때는 꼭 미리 공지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동의를 받고 내려갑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십삼 년 동안 내려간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중간에 만들면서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뭔가 제안을 받고 의견을 받아서 뭔가 다른 게 또 만들어질 수도 있고 업그레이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돼서 비용이 발생했을 때 소비자 부담 원칙으로 합니다. 이게 정말 좋다라고 했었을 때는 예약자들을 상대로 추가금 입금 요구를 할 수도 있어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이번 예약은 총 삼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르네상스 쉘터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예약은 가예약입니다. 지금 예약에 참여하시면 모든 우선권을 여러분들이 다 가지고 가실 수 있습니다. 가예약을 하시면 일정 수량이 모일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가예약 당일 수량이 찬다면 바로 본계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가예약을 하시고 최대한 빨리 본 계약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소개를 많이 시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품이 다 만들어지고 배송이 임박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잔금 입금 공지를 드립니다. 잔금을 입금해 주시면 제품이 출고가 됩니다. 일 단계 가예약 단계로 일 년 이내에 제작이 불가능하거나 배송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삼만 원 전액이 환불이 됩니다. 하지만 일 년 이내에 여러분 사정 개인 사정으로 취소가 나올 경우에는 환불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삼만 원 가예약을 하시고 정식 계약, 본계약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 삼만 원은 배송비로 대체가 됩니다. 지금 현재 무게가 두 박스로 화물로 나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배송비가 약 삼만 원 가까이 발생을 합니다. 일 년 이내에 진행이 안 될 경우, 혹은 폐업을 할 경우, 혹은 제가 더 이상 일을 하지 못하게 될 경우에 삼만 원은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이 단계 일정 수량 이상 신청 도달 시 생산계약 체결 후 예상 납기일 고지 및 중도금 납부. 최소 수량 오십 동, 백 동, 이백 동, 삼백 동 단위로 최소 오십 동 신청 도달 시 생산계약 진행이 됩니다. 제가 먼저 공장하고 생산계약을 체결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계약금 납부 고지를 드릴 예정입니다. 리드타임이라고 하는 건 생산 기간이에요. 리드타임은 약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단 주문하고 폴 주문하고 생산하는데 약 평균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올캠핑은 대출이 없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올코퍼레이션은 십삼 년째 한 번도 대출을 받아본 적이 없고, 제가 도박, 외도, 주식만 하지 않으면 돈을 날릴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안심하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와 저희 이사이신 백장민님 둘 다 개인 부채가 없습니다. 대출도 없고 빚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백장민님이 별다른 사고만 치지 않으면 <laughs> 저희가 뭐 여러분 돈을 갖고 나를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까지 회사를 운영한 이 십삼 년의 역사가 십삼 년 동안 수백 번, 수천 번의 사전 예약을 진행하면서 단 한 번도 실수하거나 잘못해 본 적이 없습니다. 모든 약속은 지금까지 다 지켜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잘못으로 제작이 되지 않을 때는 그 즉시 전액 환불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럴 일은 있으면 안 되겠지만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잘못으로 취소하실 경우 계약금의 오십 퍼센트는 위약금으로 납부를 해주신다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삼 단계 제작 완료 시점에서 배송 예정일이 잡힐 예정입니다. 배송 예정일이 잡히면 여러분들이 잔금을 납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상세 페이지는 아직 없습니다. 당연히 세상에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제품이니까 상세 페이지가 없습니다. 예약 참여하신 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직 완성본이 없습니다. 그래서 직접 오셔서 전시품을 보실 수는 없습니다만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은 크죠. 전시할 공간이 없습니다. 어제 영상 올렸습니다. 너무 커서 전시할 공간이 없습니다. 기본 스펙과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사이즈는 정확하게 최대폭 오 점 육 미터입니다. 왜냐하면 십각형이기 때문에 모서리와 모서리 꼭지점으로 따졌을 때는 오 점 육 미터입니다.
하지만 door to door, 문과 문까지는 오 미터 삼십 정도 됩니다. 오 점 삼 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제가 오 점 오 미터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착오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높이는 이 점 삼 미터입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존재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 점 삼, 이 점 삼 미터 높이는 폴까지의 높이입니다. 샘플 무게는 본체, 도어 포함해서 mesh 포함해서 열 개 포함해서 약 십팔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폴은 약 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약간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무게는 제가 추후에 피피 샘플, pre-production 샘플이라고 하는 최종 샘플이 완성이 되면 무게를 측정해서 별도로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메인 본체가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메인 본체는 베이지색, 아이보리색으로 아, 피에프오에이 환경 호르몬, 아, 피에프오에이 free 더블유알 water repellent 발수 가공이 된 technical cotton입니다. 아, 혼합비는 육십오 대 삼십오입니다. 무게는 약 square meter당 이백이십 그램 정도 되는데 이 무게는 가공 후 무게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자외선 차단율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유브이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유브이에이와 B를 좀 아시면 좋습니다. 좀 더 몸에 안 좋은 ultraviolet 유브이는 유브이비입니다. 항균 가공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항균 가공이 많이 되어 있으면 곰팡이가 덜 나기 때문에 좋겠지만 항균 가공을 많이 하면 곰팡이도 죽고 사람도 죽습니다. 여러분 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수준의 항균 가공을 할 예정입니다. 원단에 대한 별도의 유색 염색은 크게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종전대로 아이보리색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유는 염색을 하면 수명이 줄어듭니다. 잘 찢어집니다. 금방 삭습니다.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염색을 하면 오래 사용했을 경우 색상 변화에 의해서 너무 헌 것처럼 보입니다. 현재 있는 제품은 여러분들이 오래 사용하시면 나중에는 백화, 백색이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더 멋있게 변합니다. 패션의 색상, 유행에 쫓아가는 색상은 full cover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옷은 네, 흰색이 제일 좋습니다. 액세서리는 mesh door 포함된 문 열 개, 열 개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현재 개선된 문, 확장된 mesh의 도어는 영상으로 공개를 했으니 여러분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티피오 다섯 개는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영상에는 rain cover가 부착되어 있지 않은 프로토타입의 샘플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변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추후 여러분들이 추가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본계약 단계에서 추가 예약을 받을 예정입니다. 요즘에 시중에서 십만 원 정도 하는데 저희는 십만 원 받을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Full cover는 나일론 육십팔 데니아 ripstop 실리콘 피유 가공의 내수압 삼천 밀리미터 이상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내수압은 한 이천 밀리미터 정도 세팅을 하면 저희가 측정했을 때 약 삼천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 가감이 있을 수 있더라고, 내수압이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내수압이 높으면 높을수록 원단의 인열도는 떨어집니다. 이 원단의 tearing strength는 굉장히 떨어집니다. 수명이 줄어듭니다. 엘라스틴 해야 되거든요. 질겨야 되거든요. 원단이 바싹바싹 마르게 되면 잘 터집니다. 결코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염색을 최소로 하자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풀 커버는 실리콘 가공이 되어 있어서 방수성과 내구성이 증대가 됩니다. 하지만 고가예요. 아, 나일론이에요. 비쌉니다. 색상은 여러분들과 소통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프 커버는 여러분들께 최 고지했던 그 당시의 환율 시점으로서는 하프 커버가 포함이었지만 현재의 환율료는 사실 하프 커버를 포함시켜 드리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포함을 시켜 드릴 예정이고 사전 예약자분들께는 포함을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탈부착 이너 시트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탈부착 이너 시트는 이염방지 주문 제작 원단을 사용합니다. 저희가 만드는 탈부착 이너 시트는 원단 단계가 아니라 원사 단계에서 주문하는 제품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원단들은 생지라고 하는 날것의 원단에 염색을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염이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실을 만드는 단계에서 색상을 집어넣기 때문에 물이 빠지지 않고 내구성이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어매트 같은 제품들을 깔아서 사용했을 때 이염이 잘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보통 이너 시트 같은 경우에는 발수력을 높이기 위해서 강력한 발수제를 사용하는데 강력한 발수제를 사용하면 환경 호르몬의 피해에서 자유롭지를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강력한 발수도를 제공함과 동시에 환경 호르몬을 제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의 원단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저희 엘레강스, 르네상스, 바로크의 탈부착 이너 시트는 굉장히 고가의 제품입니다. 이틀 전에 생각보다 너무 비싼데요 라는 말을 들었는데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기어다니고 여러분들이 누워서 자는 공간인데 더럽게 만들 수 없습니다. 유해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능성의 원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라운드 시트는 여러분들이 나일론 쉘터로 사용할 수 있게끔 아일렛이 부착이 됩니다. 그래서 면 쉘터 본체를 사용하지 않고도 폴을 자립시킬 수 있고, 그 다음에 플라이 풀 커버를 씌워서 나일론 풀 커버만으로도 쉘터를 쓸 수 있는 기능이 제공, 제공이 됩니다. 피이로 만들어진 그라운드 시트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스트링 스토퍼는 기존에 저희가 엘레강스, 르네상스, 바로크와 동일한 제품으로 나가고 팩 또한 동일한 고급 제품으로 제공이 됩니다. 터널 커넥터는 빅토리아를 기준으로 제작이 됩니다. 빅토리아와 빅토리아, 빅토리아와 엘레강스, 빅토리아와 르네상스 쉘터를 연결할 수 있는 터널 커넥터를 제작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시중에 있는 가격, 제품들 가격보다 훨씬 저렴하게 제공이 될 겁니다. 본 계약 시 여러분들께 신청을 받을 예정이고요. 제반사항, warranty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은 warranty 정책 보러 가기 영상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관부가세 포함 금액입니다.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지출 증빙은 제품 발송 후에 칠 일 이내에 발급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입금하시고 바로 발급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께 제품을 전부 다 양도하고 발송한 상태에서 저희들이 어, 지출증빙, 세금 계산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예정입니다. 환율 변동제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설명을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약의 해지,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의 잘못으로 진행이 되지 않을 때에는 백 퍼센트 환불을 해드립니다. 출고 전 양수도 금지. 간혹 가다가 개인 사유로 인해서 중고로 여러분들이 제품을 양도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이 경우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한 공지가 따로 올라가져 있으니 여러분들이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펀딩 가격, 사전 예약 얼리 버드 펀딩 가격은 총 금액은 백구십구만 원에 배송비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은 여러분들이 일 차 일 단계 가예약 단계에서 지불하게 되시는 거고요. 백구십구만 원 중에서 구십구만 원은 이 단계에서, 그다음에 나머지 잔금 백만 원은 삼 단계 제품 양도 단계에서 여러분들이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무통장 입금 기준이고요. 브이에이티 포함 금액인데 간혹가다 카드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현행법상 현금 가격과 카드 가격의 차등은 불법입니다. 저희가 쇼핑몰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쇼핑몰의 카드 수수료는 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 수수료가 백만 원 결제하시면 삼만 팔천 원이 수수료로 카드 저희들이 지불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제품 가격에 녹아져 있어야 됩니다. 해서 카드로 진행하시는 분들은 삼 점 팔 퍼센트가 포함된 금액으로 본건과 별도로 진행된다는 점 알고 계시고, 카드 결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 대일 문의 게시판에 별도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빅토리아 캔버스 쉘터 텐트 프로젝트 얼리버드 펀딩에 대한 제반사항 안내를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